안녕하세요. 미치겠다 책땜에 이은주.
김인옥?
김윤수 작가입니다. 네, 와.
와. <laughs> 오늘은 좀 색다른 분위기로 인사드립니다. 오늘이 바로 12월 1일, 예, 2018년도 마지막 날 마지막 방송입니다.
31일. 입니다.
그래서 올해 우리가 미치겠다 책땜에 처음 방송을 시작한 이래, 그쵸?
네.
네.
이제 결산을 해야 되는 상황이 왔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올해를 어떻게 보냈는지 이야기해보는 시간으로 좀 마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No.
자, 2018년 어떻게 보내셨어요? 예, 개인적으로.
저 같은 경우는 진짜 좋은 분들 많이 만나서 다양한 뭐 활동들도 많이 했고 또 시인으로 <laughs> 등단도 했고, 네,
오, 맞아.
오.
네, 그리고 요즘도 시를 쓰고 있고, <laughs> 네, 그리고 이제 더 중요했던 거는 이게 제가 미치겠다 책 때문에를 지금 김윤수 작가님하고 이은주 작가님하고 같이 시작했던 게 좀 새로운 또 도전이고 새로운 시작이었던 것 같아요.
네네네. 예.
또 새로운 경험을 또 해서 이렇게 새해를 맞이하게 또 되고 이제 올해를 또 이렇게 마감하게 되네요.
그렇죠. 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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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네.
김윤수
김윤수 작가님
아, 네.
작가님은
어떠셨어요?
아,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한 번도 해보지 않았던 일들에 되게 도전을 많이 하는 그런 한 해였어요. 뭐 유튜브도 마찬가지고요. 저 뭐 방송 대본만 써봤지 제 얼굴 내밀어 본 적이 없어가지고. <laughs> 네. 이런 새로운 시도를 통해 가지고 굉장히 큰 성장 할 수 있었던 한 해라서 아주 감사합니다. 자, 마이크를 넘기겠습니다.
네.
네.
네, 어떠셨는데요?
어떠셨어요?
네, 저희가 원래 그 연초에 계획을 세우잖아요.
네.
네.
맞아요. 네.
예, 그래서 저도 이제 2018년 그 버킷리스트를 18개를 작성을 했는데, 이제 해보니까 83.3% 이루었더라고요.
오,
와.
예.
네.
그래서 뭐 가족하고 첫 해외여행도 다녀오고, 그다음에 업무적인 거에서 매출도 뭐 120% 달성도 해보고, 그다음에 새로운 미치겠다 책 때문에 이것도 해보고, 다양한 도전, 뭐 색다른 프로젝트 기획을 해서 어떻게 보면 좀 꽉 찬 알찬 한 해를 보냈는가라는 생각도 들고, 또 12월 31일쯤 되니까 아,
네.
맞아요.
그거 좀 더 했으면 좀 좋았을 텐데 뭐 이런
좋았을 거.
네.
생각도
아, 그쵸.
아쉬움도 있고.
들잖아요. 예. 그래서 늘 이렇게 마지막 순간이 되면 아, 좀 더 잘했을 걸, 아니면 좀 더 해볼 걸 하는 그런 아쉬움이 드는, 그렇지만 또 이렇게 열심히 노력한 거에 대한 또 칭찬도 해줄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아니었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. 예.
네.
여러분들도 2018년 어떻게 보냈는지 한번 자신의 모습을 한번 되돌아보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. 미치겠다 책땜에도 이제 2019년도 새로운 시즌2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더 알찬 내용으로 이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
네.
근데 조금
네.
아쉬운 게 있어요.
아쉬운 게 있어요. 이게 12월 31일 오늘 지나간다고, 2018년이 지나간다고 아쉬운 것뿐만 아니라
<laughs>
네.
약간이라
저 미치겠다 책땜에를 꽉 채워주신 우리
네.
김윤수
김윤수 작가님께서
네.
작가님께서 오늘 이 시간을 마지막으로 미치겠다 책때문을 떠나십니다.
네.
오래
애 동안.
네, 또 <laughs> 네, 어떻게
<laughs>
어,
한마디 말씀해 주세요.
소감, 네.
아, 네. 저 당분간 좀 칩거하려고요.
<laughs> 뭐 산속으로 가시나요?
<laughs> 아, 네. 아, 산에 올라가는 건 아니고요. 저 등산 싫어해요. 네, 제가 어렸을 때 한라산 올라갔다가 너무 뛰어가지고, 네, 산으로 올라가는 건 아니고,
네.
네.
미치겠다 책땜에 하면서 이제 좋은 경험 많이 했고요.
네.
이 경험 속에서 제가 부족한 부분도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조금 더 보완하기 위해서, 네, 조금 더 보완해서 조금 더 나이스한 모습으로 여러분 다시 찾아뵙기를 원해서 네, 당분간 칩거하기로 했습니다.
네. 아, 그러세요.
네.
예, 알겠습니다.
네.
너무 아쉬워요.
아니, 칩거는 그런 의미의 칩거는 나도 해야 되는데 <laughs> 왜 먼저 가시는 거예요?
아, 네.
예.
원래 먼저 가는 사람이 장땡이에요.
<laughs> 예. 아, 그 미치겠다 책땜에 대본을 항상 이렇게 써주시고, 예, 그래서 방송 경험이 있으신 작가님이셔서 굉장히 저희가 처음 시작하는데 많은 도움을 주셔서
그죠. 네. 많은 도움을 맞아요.
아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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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
어떻게 보면 이 대두벌 같은 역할을 하던 분이 나가시니까 살짝 걱정도 되긴 하지만, 예,
되긴 하지만.
네.
지금까지 함께 해주셨고 또 앞으로도
아, 그럼요.
그죠.
예,
제가 유튜버였잖아요.
그럼요.
네네.
그런데 이제는 유튜버에서 미책 시청자로 돌아갈 거니까요, 여러분.
네,
네, 시청자 입장에서 네, 좋은 말만 쓸게요.
네. 탈락은, 예. <laughs> 조언도.
<laughs> 좋은 댓글만 쓸게요.
네.
<laughs>
네네.
예, 그래서
네, 저희 그래서 2018년 이렇게 마무리하고 2019년에 미책 시즌2로 저희가 새롭게 꽃단장해서 시청자 여러분을 찾아뵐 것을 약속드릴게요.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. 네.
부담 확 되네.
<laughs>
<laughs> 네. 2018년 12월 31일입니다. 그렇죠? 새로운 또 한 해를 꿈꾸시면서 여러분들에게 내년에는 더 좋은 일 생기시기 바라면서요. 자, 우리 인사할까요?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네네네.
예. 자, 시청자 여러분, 많이 감사합니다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안녕.